이번 시즌 중에 그래도 조금 뭐 그냥 샤넬 같긴 한데 딱 꽂히진 않는데? 팔백만 원, 팔백만 원이었니? 근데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 들어오긴 하죠.
대표님,
어.
이 구독자분들이랑 명품 나들이 하는 느낌으로 찍어올 수 있겠어요?
아니, 잘할 수 있지.
아, 그래요?
어.
그러면 그 시청자들이랑 진짜 나들이 하는 느낌이에요?
나들이 그냥 아이쇼핑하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네. 어, 그죠, 그죠.
그치? 해볼게. 안녕하세요, 김언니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백화점 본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거의 세 시 정도 되었거든요. 아니, 일은 안 하고 왜 백화점 앞에 나와 있냐? 바로 샤넬 이십오 에프더블유 액트 투 라인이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신상이 궁금은 하셨지만 또 이걸 직접 보러 가시기에는 귀찮고 번거로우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랜선으로 나들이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김언니랑 같이 아이쇼핑 한번 가볼까요? Let's go! 박보영 씨가 입었던 그 니트인가 보다. <gasps> 진짜 날씬해야 되겠다. 이게 박보영 씨가 그 니트도 입었던 게 맞죠? 저 이렇게 막 하얀색 리본?
어, 맞아요.
아, 그쵸?
그걸 드레스로.
응, 응. 이번 시즌 중에 그래도 조금 마음에 드는 정말 조금 예쁜 라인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지금 코듀로이 소재거든요. 근데 얘도 벌써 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고, 이거는 지금 단추가 너무 예뻐요. 자개에다가 이렇게 리본 지금 장식으로 해서 단추가 마감이 되었거든요. 지금 레드 색깔로 된 트위드인데 생각보다 되게 얇아요. 겉에 이 테두리 트리밍만 조금 두껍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굉장히 큰 리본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램스킨이고 지금 단추도 지금 씨씨 로고, 그리고 매장가는 거의 천칠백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이라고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어, 혼자 못하겠어. 팔기장이 좀 짧게 나온 것 같은데? 나한텐 그 정도는 아니었어. 그래도 예쁘네. 되게 단정한데? 근데 이거 천만 원이 넘어가던데 막 천 몇백? 언니 나와봐. 귀엽네. 근데 나는 안 사. 아, 뭔가 이런 라인이 매해년 계속 나오니까 아, 굳이. 어, 굳이. 어, 뒤에 되게 웃겨. 헉, 이게 뭐야? 그러니까 두 개를 겹쳐 입은 듯한 느낌으로 니트가 만들어진 것 같아. 근데 이거 차라리 하나, 하나짜리 말고 이거 원피스로 된 게 더 예쁜 것 같아. 그치?
그냥 무난하고 뭐 그냥 샤넬 같긴 한데, 근데 솔직히 어, 딱 꽂히진 않는데?
너무 막 이쁜 느낌은 아니야.
뒤에도 되게 깜찍하긴 한데 어, 되게 웃-, 되게 거기를 아주 그냥 지금 한 번만 돌아주세요. 이제 예쁘긴 예쁘다. 이제 이거 뚫는데 작업이 되게 오래 걸리고 되게 섬세한 작업인가 봐. 지금 이 스커트 가격은 팔백, 언니 이거 팔백 얼마라고 했지? 팔백만 원대? 엄청 비싸. 거의 자켓 하나 값이야. 근데 예쁘긴 하다. 언니한테 진짜 잘 어울려. 어, 니트도 한번 입어봐. 봐봐. 언니, 근데 이쁘다. 어? 어. 아, 예쁘긴 해. 위에도 한 육칠백 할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오백만 원대라.
오백만 원대? 그럼 천삼백만 원대? 위 아래 해서? 근데 이번 이 두 셋업이 진짜 진짜 잘 나오긴 했다. 너무 예쁘다. 역시 사람은 다이어트를 해서 날씬하고 봐야 돼.
저거 사지 말고 이거는 한 벌 사고 갈까?
어, 저걸 왜 사? 이렇게 예쁜데. 예쁜 옷을 입어야지. 나를 예쁘게 해준 옷. 너무 귀여운데, 근데?
나, 나한테는 딱 팔백삼십육만 원.
팔백만 원, 팔백만 원이었니? 근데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 들어오긴 하죠.
네, 들어오기는 해요.
너무 커.
좋아.
너무 옅은데? 천삼백만 원이라며. 비싸긴 하다. 옷은 언니가 산 게 진짜 예쁘긴 하다. 그치? 나는 이게, 어, 이게 나한테도 예쁜데 나한테 입었을 때 언니만큼 예쁘지가 않아.
음,
일단 이거 인기 많더라.
니트는 없대잖아.
응? 너무 예쁘죠?
위에 거는 계속 빠져버린 거.
응. 이게 치마가 그래도 재고가 있는 이유가 내 생각엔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애들이 이걸 안 사고 위에 것만 사서 이 이번 시즌 분위기를 내는 거야. 지인은 지금 니트로 해서 셋업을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저는 약간 램스킨 약간 자켓으로 되어 있는 그 리본 붙어있는 탈부착이 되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홀드는 해놨는데 매장가가 천칠백칠십사만 원이어서 굉장히 고가 의류라 지금 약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방 중에서는 그 데님 가방이랑 그다음에 리본 가방이 좀 눈에 띄었고, 그 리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매장에서 봤던 그 사이즈였기 때문에 뭔가 앙증맞고 되게 예쁜 분위기가 연출되는, 그나, 그러나 수납은 되지 않는 약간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리본 가방이 예뻤고, 그거보다 더 큰 사이즈 리본 가방도 굉장히 핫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좀 굉장히 좀 too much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그거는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한번 매장에서 직접 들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브로치가 되게 예쁜 게 있었어요. 지금 여기 보이죠? 이렇게 지금 흘림체로 로고 플레이가 명확한 요 브로치를 샀고요. 이게 매장가는 백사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어디에도 뭔가 매치했을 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조금 재밌는 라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이시죠? 짜자잔. 너무 귀엽지 않아? 각 부채 살마다 이렇게 씨씨 로고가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매장가는 백칠십만 원대이고, 지금 압구정 현대 본점에서는 두 피스가 있었는데 제가 구-, 하나를 구매를 했고 나머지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달려, 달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샤넬 명품 나들이 첫 시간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안녕!